여러분, 오늘 판검사 놈들이 또 한 번 사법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이 재판은 개판입니다. 왜 개판인가? 촛불 쿠데타에 똥개들이 판검사질을 하니까 당연히 재판이 개판되는 것이 안 그래요? 광우병 촛불 폭동 일으킨 놈들 내 토론할 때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사기극이라고 한 단어로 끝내면 되죠? 이 재판 또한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사법 반역자들의 개판입니다. 여러분! 저 검사놈들은 반란자들이기 때문에 시간의 심판을 받아서 문재인이가 내려올 때 저 검사 특검놈들 민노총이 만든 그 단두대로 우리가 처형을 해야 대한민국의 국가가 정상화됩니다. 여러분! 박영수, 윤석열이 그리고 특검 그놈들 법복을 입고 반란을 일으키는 사법반역자들 반드시 처단돼야 대한민국이 용감하고 진실하고 정직하고 정의롭고 애국적인 이십일 세기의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놈들은 재판이 필요 없습니다. 법복을 입고 헌법을 유린하고 진실을 짓밟고 사기에 찌든 저 판검사놈들은 처단만이 가장 자비로운 국민의 심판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 문재인 놈은 전쟁을 통해서, 문재인 놈은 전쟁을 통해서 끌어내려서 민노총이 박근혜 대통령을 단두대로 자르려고 했던 바로 그 단두대로 우리가 문재인을 처단해야 되듯이 이 판검사 놈들도 민노총이 만든 단두대로 광화문 사거리에서 처단을 해야 대한민국 국권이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멀뚱멀뚱한 경찰들은 옷을 다 벗겨서 삼청 교육대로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검사놈들은 옷을 다 벗겨서 강제노동 수용소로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놈들이 원하는 거고, 방송계 언론계에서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에 앞선 앞장선 기자들은 붙잡아서 요덕 수용소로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조선일보, 동아일보, 티비조선, 채널에이, 엠비엔, 와이티엔, 연합뉴스티비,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여러분! 그 기자놈들은 요덕 수용소에 가지고 세상에 못 나와봐야 자유를 남용하지 않습니다. 이 새끼들이 자유를 주니까 김대중식 사기치는 자유를 즐기고 노무현식 깽판치는 자유를 즐기고 이 새끼들은 자유를 가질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박근혜 대통령 사형이 나오든 사형을 백 번씩이든 신경 안 씁니다. 어차피 태극기 혁명으로 저 탄핵 세력을 몰아내는 것으로 대한민국의 악과 선은 승부가 나기 때문에 사형을 때리든 판검사 놈들 저 자기들 꼴리는 데 하나 이거야. 박근혜 대통령 블랙리스트 범죄인데 요즘 보니까 블랙리스트에 걸린 놈들을 보니까 블랙리스트에 걸린 놈들을 보니까 꼬치도 안 서는데 제자들에게 꼬치 내놨다 그래. 이런 새끼들에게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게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행했던 모든 국정운영은 대한민국 국가 정상화를 위했고, 박근혜 대통령을 촛불난동으로 몰아낸 저 주사파 정권이 하는 모든 국정운영, 재판, 언론 보도 전부 나라 말아먹을 반역 반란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눈도 깜짝하지 말고 박근혜 대통령 건강 유지하고 태극기 들고 씩씩하게 나오면은 저 판검사람들, 한 줌의 판검사람들 요독 수용소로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삼월 일일 날 되니까 어제 아래 보니까 김무성이 너무도 한 새끼가, 이 새끼가 태극기 들고, 장제원 이 새끼가 깜짝 놀란 눈가를 해가지고 자동차에 넣어가지고 여러분 안보 팔이하는 거 봤죠? 이 새끼들이 탄핵한 놈들입니다, 여러분. 이 새끼들이 주사파가 들어오게 한 꽃길을 깔아주고, 이 새끼들이 주사파가 들어온 군사도로를 내주고, 이 새끼들이 주사파가 들어온 고속도로를 내준 자들인데 뭐 태극기 들고 삼월 일일 날 서물서물서물 기도하려고 어제 보니까 뭐 공작하더라고요, 여러분. 태극기 기쁨으로 가장 먼저 태극기 발휘하는 저 자유한국당 저 탄핵 부역자들, 저 새끼들부터 태극기 기쁨으로 때려 죽여야 대한민국이란 검사 판사놈들이 못된 짓을 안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내가 전쟁은 내가 전쟁은 나쁜 건 줄 알았어요. 저 문재인 저 새끼가 평화 타령을 하니까 전쟁이 자비고 전쟁이 섭리고 전쟁이 사랑이라는 걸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 전란을 초래하는 평화의 이름으로 북한 침략자들을 육해공군 다 모시고 하룻밤에 천팔백만 원 호텔에 모시고 국정원장, 통일부 장관, 안보실장, 국가안보실장 전부 그 앞에 아련하게 가게 만드는 저 문재인 주사파 정권, 저걸 타도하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저절로 풀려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유한국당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구형 삼사십 년 나왔다 그러면은 쟤들이 반길 것입니까? 화를 낼 것입니까? 저놈들은 반길 놈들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놈들과는 태극기 들고 섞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태극기를 팔아서 안보 팔이라고 삼일절날 더럽히려는 저 자유한국당 탄핵파 그놈들부터 몰아내야 박근혜 대통령 재판이 재판이 되고 개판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우리 정답 다 알게 됐죠?
예.
태극기 들고 대한애국당을 중심으로, 태극기 들고 태극기 단체들을 중심으로 홍방자당하고는 절대로 섞이지 말고 열심히 싸워서 태극기 혁명을 이루어야만이 저 법복을 입고 사법반란, 사법 반역, 망국 횡령을 하는 판검사놈들을 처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삼월 일일 날 또 서울역 광장에 나와서 저 광화문으로 촛불 난동의 그들의 성지, 우리가 볼 때는 그 망국의 광화문 광장으로 진격을 해야만이 박근혜 대통령이 징역 천년을 때렸던 만년 때 그거는 자기도 꼴리는 대로 때리는 거고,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대한민국의 저 법원이 망국의 아지트가 안 되도록 우리가 정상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삼월 일일 날 많이 나와주십시오.
네.
서울역으로 나와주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